안녕하세요. 살림남 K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9일 토요일 쉬는 날입니다. 올해로 9살이 된 모카는 눈칫밥 고수가 되었고 제가 없는 순간을 틈타 과자를 훔쳐 먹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과자를 먹은 죄로 모카와 저는 운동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풍영천입니다. 모카와 저는 여기서 자주 산책을 합니다. 며칠 전에 내린 눈으로 풍영천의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공기도 매우 좋습니다. 기분도 한결 상쾌해짐을 느낍니다. 모카는 항상 바보 같지만 저 빨간색 자동차 옷을 입었을 때 더 바보 같고 귀엽습니다. 모카가 항상 건강하게 저와 와이프와 함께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모카가 발이 시려운 것 같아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풍영천을 보고 있으면 뭔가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오는 길에 집 앞에 있는 풍영정에 가보려고 했는데 코로나로 잠겨 있었습니다. 간혹 여기에 올라가서 보는 풍경이 또한 좋은데 보지 못해 아쉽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점으로 먹은 접시들을 설거지했습니다. 식기세척기를 사고 싶은데 놓을 자리가 없어 다음에 이사가면 사기로 했습니다. 결혼한 지 한 달이 약간 넘었는데 요리하고 밥 차리는 것은 거의 와이프가 해주고 있고 그 외의 것은 제가 하는 것으로 무언의 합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전 설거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을 틀어놓고 설거지를 시작하면 어느새 깨끗해진 싱크대를 볼 수 있습니다. 아점으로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를 먹었습니다. 제가 면 요리를 좋아해서 와이프가 스파게티를 많이 해줍니다. 스파게티 접시는 모던하우스에서 4개에 10,000원 주고 샀는데 깔끔한 하얀색이라 스파게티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을 담는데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카 전용 수세미로 모카 밥그릇도 씻어주었습니다. 모카는 산책을 다녀오고 나서 자기 집으로 들어가 거의 기절 수준으로 자고 있습니다. 모카 물병에 물도 채워줍니다. 와이프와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한 수건, 양말, 속옷, 면티 등을 세탁기에 넣고 돌려줍니다. 종이세제도 넣어주고 섬유유연제도 넣어줍니다. 이제 빨래는 세탁기가 합니다. 편리한 세상입니다. 세탁기를 돌린 후 거실 청소를 합니다. 거실을 LG 코드제로로 깨끗이 밀어줍니다. 산책할 때 모자를 썼더니 촬영할 때를 몰랐는데 머리가 많이 눌려 있었습니다. 샤오미 스팀 청소기로 바닥도 닦아줍니다. 모카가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고 장판에 발자국을 남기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스팀으로 닦아주고 있습니다. 거실 청소 후 화장실 청소도 해줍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매직 스펀지로 일주일 동안 쌓인 세면대의 물때를 닦아줍니다. 이것저것 다 써봤지만 세면대 청소는 매직 스펀지가 제일 좋습니다. 변기도 청소해줍니다. 바닥도 청소해줍니다. 집 청소를 하는 동안 빨래가 다 되었습니다. 세탁기에서 건조기로 빨래를 옮깁니다. 위니아 대우 클라세 건조기가 빨래를 말려줍니다. 참 좋은 세상입니다. 이제 저는 조금 쉬었다가 건조가 다 되면 빨래를 개야겠습니다. 알찬 휴일을 보낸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가정에 행복이 깃들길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